애기 마중 나왔어, 애기가. 애기가 저기 화단 쪽에 있다가 마중 나왔네. 아이고, 이뻐라. 가자. 배고프지? 가자, 가자. 응, 가자. 애기. 가자, 가자. 배고프지? 가자. 빨리 가, 빨리. 네가 앞장서. 응, 빨리 가. <laughs> 지그재그로 가지 말고 쭉 가. 빨리 와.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게 배고프지? 빨리 가자. 까미는 벌써 와서 딱 기다리고 있네. 저기서 기다리다, 까미. 아이고. 손톱 깔았어. 간단히. <laughs> 애기도 간단하게. 간단히 손톱 깔았네, 애기도. 기다려, 애기야. 준비해줄게. 애기야, 이거 보자. 아이고, 간단히 목 미용했는데도 아주 미남이네. <laughs> 아침에. 배가 고파가지고 중간에까지 마중 나왔어. 반가워서. <laughs> 배고프지? 맘마 빨리 천천히 먹고. 응, 편안히 앉아서 먹어. 응, 아, 이쁘다, 이게. 아침에, 이른 아침에도 미용을 싹 했다. 아침에 해야지. 반짝반짝한다, 털이. 이게. 빗어주고, 닦아주고, 먼저. 눈은 깨끗하네, 깨끗하네. 아, 이쁘다, 이게. 아, 이쁘다, 까미. 많이 먹어라, 까미야. 아, 이쁘다, 까미. 응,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까미. 까미 맘마 주고 왔다, 애기야. 친구. 친구, 이분이 한 명은 안 보이네. 기온이 높으니까 물이 하루만 지나면은 청태가 껴. 그래서 새로 싹 갈아줬어. 깨끗한 물이야, 저거. 먹어, 이게. 이게 어저께 저녁 때 물 안 먹었다고.
이게 두 번째 식당으로 왔네. 이게 <laughs> 애기가 다섯 번은 옮겨야 돼. 그래 밥 다 먹어. 최소 네 번. 배고팠구나 애기. 간밤에 열심히 먹네. 이쁘다 애기. 이게 세 번째 식당으로 왔구나. <laughs> 이제 한 번만 더 옮기면 되네. 애기가 맘마 먹으니까 비둘기들이 또 눈치채고 막 왔네. 니들 이밥 안 줘. 까미 먹을 거야, 이놈들아. 애기가 먹고 나면 까미 먹을 거야. 이쁘다, 애기. 애기야, 더 먹자. 굴러 가서. 저놈들 애기 네 번째 식당 왔다. 이제 다 먹었니, 애기? 물이나 먹어. 그래서 미용하고 있어. 물 갖다 줄게. 미용하고 물 먹어. 결국은 다섯 번째 식당까지 왔네, 애기. <laughs> 저놈들 줄기차게 따라온다. 둘기야, 얘도 가라, 이놈들아. 너희들 먹을 밥 없어. <laughs> 너희들 밥 주면 안 돼, 얘네들은. 너무 오염이 돼가지고. 애기가 배고팠네. 갔나 그랬지, 까미야. 애기가 저 남겨줄 거야. 너 먹어. 응. 보다, 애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애기 오늘 점수 따네. 물 먹어야지. 그렇지. 아이고, 자식. 어저께도 물 안 먹고, 그제도 내가 밤 보는 데서 물을 안 먹었어, 너. 아이고, 오늘 아주 점수 따네, 애기. 100점 만점에 200점. <laughs> 쟤네들 겁이 없어. 둘기가, 애기가 순하니까 이놈들이 그냥 근처까지 막 와. 니들 까미 근처 가면 잡힌다. 아이고, 애기가 아주 물 잘 먹는다. 이쁘다, 애기. 그릇도 깨끗하게 깎아 닦았고. 괜찮아. 아이고, 애기 아주 100점 만점에 200점. 그래, 좀 이따가 거기서 좀 쉬고 있어. 애기 저 화단에 앉아 있어. 꼼짝도 안 하네. <laughs> 못 봤지? 차에 가려가지고. <laughs> 이쁘다, 애기. 어이구, 애기 발톱 가라. 응. 아, 발톱 가라, 애기. 아, 운동기야, 발톱 가라. 아, 이쁘다, 애기. 응, 배고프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배고프겠다. 맘마 줄게. 준비해줄게. 응, 애기야, 보자, 애기. 응, 이거 보자. 응, 미용, 간단히 미용했다. 응. 애기가 요 나무 뒤에 있어가지고 추록에 가리고 그래서 못 봤어. 저쪽에서 오면서 안, 너도 나 못 보고. 그래, 맘마 먹자. 준비해줄게. 응. 응, 기다려, 애기야. 아, 우리 애기. 배고팠지? 까미는 저쪽 계단 옆에 있구나. 나왔네, 까미도. 또 무덥다. 오늘도 무더워. 다음 주중이나 가야 10도대로 떨어진다니까 선선하겠지. 아직도 30도에 근접하니까 덥네. 애기도 더우니까 나무 그늘 밑에서 그냥 퍼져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나무에 가리고 추록에 가리고 해서 나오는 것도 못 보고, 네가 나도 너 못 보고 그랬네. 아, 이쁘다, 이게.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 이게.
응, 다 애기. 응. 아이고, 또 먹으래. 이사. 또, 자, 한 번 더 옮겨. 자리. 거기서 먹자. 애기야. 응, 거기로 가자. 응. 이게, 어우, 이쁘라. 우리 여기서 먹자, 애기야. 물도 갖다 줄게, 일로. 애기야. 응. 아주 맘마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 이쁘다, 애기. 응, 이쁘다, 애기야. 이제 다 먹었어, 애기야? 저로 한 번 더 먹어. 가서, 저로 가서 줄게. 그래, 여기서 먹자. 세 번째 식당 왔네. 두 번째는 애기가 싫어해서 이사 왔네, 일로. 세 번째 식당으로. 응, 안 먹을래, 애기야? 이제 다 먹었니? 배 안 고파? 물 안 먹으래, 물을? 물 안 먹어? 미용하고? 맘마 먹었으니까 미용해야지 또. 거꾸로 했어, 너 오늘. 정상적으로 해놓는구나. 아, 거꾸로가 아니다. 이게 맘마 먹고 미용하지, 이게. 정상적으로 하는 거야. 아이고, 이쁘다, 이게. 이쁘다, 이게. <laughs> 왼손, 오른손 아주 교대로 해가면서 철저하게 하는구나, 미용. 다 했네? 이제 물 먹자. <laughs> 세컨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물 먹어야지. 물 먹고 해야지. 아이고, 나 또 미용 두 번째 하려고 그런 줄 알았다. 퐁이 그랬어. 아이고, 이쁘라, 이게. 오늘도 날씨 더워. 27도인가 뭐 그래. 아까 오니까 물이 하나도 없더라. 비둘기들이 와서 먹었는지, 네 애기가 먹었는지 모르겠지. 못 봐서 모르는데 애기도 좀 먹었을 거야. 그 옆에 너가 있었으니까.
천천히 다 먹어. 어이구, 이 물도, 아, 저 맘마도 더 먹어 좀. 응, 이쁘다, 이게. 아, 이쁘다, 그래, 이게. 아침에도 물 먹는 거 봤고, 저녁에도 물 먹으니까 오늘 100점 만점에 200점이다. 아침, 저녁 다. 물을 먹어야 200점이야. 다 이게. 아, 이쁘다. 이게. 이제 다 먹었어? 배 안 고프지? 더워가지고 추억 늘어졌네, 이게. 물도 먹었는데, 뭐. <laughs> 이쁘다, 이게. <laughs> 응. 배 안 고프지, 이제? 이게. <laughs> 아, 이쁘다, 이게. 그래, 내일 아침에 보자, 이게. 여기 주차장이니까 차 조심해. 그럼 들어오면 안 되고, 저기 새로 자리 깔아줬으니까 화단에. 옛날 거 다 걷어서 지금 버리고 가는 거니까. 그래. 내일 보자.